일곱 마리.
놓쳤다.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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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놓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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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만세.
만세.
여덟 마리.
이거 신서유기를 제가 보다가 쥐를 잡자 찍찍찍이라는 게임을 하는 걸 보고 만들어 본 거예요. 이제부터 이 게임을 만들어 볼 건데, 먼저 게임을 만들기 전에 이건 약간 복잡하기 때문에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먼저 한번 쭉 한번 적어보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사실 이게 설계라고 부를 수 있는, 계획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단계인데요. 먼저 첫 번째로 할 건 게임의 룰을 적어야 됩니다. 게임의 룰은 첫 번째로 쥐를 잡자 찍찍찍 게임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첫 번째는 쥐의 마리수를 먼저 정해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뭐 이렇게 마리수를 누군가 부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잡아야 되는 쥐의 마리수가 결정이 된 거고, 예를 들어서 세 마리라고 해볼게요. 누가 세 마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세 마리를 우린 잡아야 되고, 그러면 그 다음 사람은 이거를 잡았다라고 할지 아니면 놓쳤다라고 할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 다음 플레이어는. 그래서 만약에 잡았다라고 하면 쥐가 세 마리 있었는데 이제 두 마리로 줄어드는 거죠. 근데 그 다음 사람이 놓쳤다라고 하면 계속 아무런 일도 없이 그냥 두 마리가 계속 유지된 채로 남아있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누군가 또 잡았다라고 하면 그때 한 마리가 남게 되는 거고, 또 누군가가 뭐 놓쳤다를 계속 하다가 잡았다를 하게 되면 영 마리가 되고, 그러면 이제 전부 다 잡았잖아요. 그러면 만세라고 불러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하는 말은 잡았다, 놓쳤다, 만세 이렇게가 되겠죠. 지금 방금 말씀드린 흐름이 이 게임 룰의 전체예요. 그리고 여기까지 하면 만세를 한번 하면 그 다음에는 또다시 누군가 쥐의 마리수를 또, 또 얘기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이게 전체 게임의 룰이고, 보통은 쥐의 마리수를 부른 사람은 맨 첫 번째 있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다섯 명이 이렇게 앉아 있었으면 맨 첫 번째 있던 사람이 쥐의 마리수를 얘기하고, 그 다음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사람부터 이제 잡았다 혹은 놓쳤다를 말하면서 이제 쥐의 수를 빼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게임은 사실은 처음에 말한 쥐의 마리수에서 집중력을 발휘해서 이 수가 하나씩 하나씩 잡았다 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빠지는 걸 잘 계산을 해가지고 만세라고 정확하게 외쳐야만 이 게임에서 패자가 되지 않아요. 사실 굉장히 간단한 게임이죠. 근데 이게 막 잡았다 놓쳤다 쥐의 마리수가 막 아홉 마리 이렇게 됐는데 잡았다 놓쳤다를 막 반복하면 꽤 빠르게 진행을 하면 이거 우리 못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집중력을 굉장히 요하는 게임이기도 해요. 막 나중에 만세를 제때 못하는 친구들 막 나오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이 게임을 누군가 놓쳤다만 계속한다, 잡았다는 아무도 하지 않고 놓쳤다만 한다 그러면 백 년 동안 이 게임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적당하게 잘 분배가 돼야 되겠죠. 잡았다 놓쳤다를. 그러니까 우리 게임 내에서 놓쳤다만 계속해서 하는 버그가 있다 그러면 이제 이 게임은 끝이 안 나겠죠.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게임은 옆에 엠씨가 한 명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엠씨가 이렇게 한 명 있고요. 이 사람이 모든 게임을 다 진행해요. 그리고 쥐의 마리수도 이 엠씨가 결정합니다. 이 엠씨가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딱 표현을 해주는 거죠. 세 마리, 뭐 여섯 마리, 한 마리부터 아홉 마리까지 이 엠씨가 부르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게임의 룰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이거를 적어 놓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잡았다 놓쳤다 뭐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또 보고 막 그래야 되니까요. 저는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적긴 했는데 좀 이렇게 글씨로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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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나가시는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 그럼 이 게임을 어떻게 만들 거냐, 이거를 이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진행 방법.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여기서 어떻게 설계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진행 방법, 프로그램을 어떻게 진행시킬 건지 이 진행 방법을 어떻게 지금 정하느냐에 따라서 프로그램을 굉장히 쉽게 할 수도 있고 굉장히 어렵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나갈 수도 있어요. 경험이 많으면 여기서 음, 이 프로그램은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돼 라고 쉽게 설명할 수 있지만, 경험이 많지 않으면 여기서 많이 헤매게 될 거고, 여기서 많이 헤맨 결과가 실제 프로그래밍을 하는데도 헤매게 만드는 그런 결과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큰 흐름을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이게 프로그램 자체가 간단하다 보니까 이 큰 흐름 자체가 또 전체의 흐름이기도 해요. 먼저 엠씨가 이렇게 있죠. 아까 전에 엠씨가 하는 역할은 쥐의 마리수를 정한다고 했어요. 예, 엠씨가 쥐의 마리수를 정한 다음에 화면에서는 뭐 몇 마리, 세 마리라고 크게 외쳤잖아요. 이건 그냥 소리가 나는 것 뿐이고 이 게임을 하는 유저를 위해서 소리를 내보여주는 것일 뿐이고, 이제 플레이어는 다섯 개, 다섯 명? 다섯 명을 놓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다섯 명의 플레이어를 놓을 거고요. 각 순서대로 맨 왼쪽부터 영 번째 플레이어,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 사 번째. 근데 이거 우리 제로 베이스라고 하는데 이게 거부감을 가지시면 안 돼요.
모든 프로그래밍은 전부 다 제로 베이스로 시작을 합니다. 물론 안 그런 언어도 있죠. 요즘에 나온 이제 많이 쓰이는 언어들은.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제로 베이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제로 베이스로 시작을 하고 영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엠씨가 쥐의 마리수를 정해서 삼이라고 정했으면 이 다섯 명의 플레이어한테 알려줘야만 해요. 근데 어떻게 알려줄 수 있을까요? 사람처럼, 사람은 이 프로그램 개발하다 보면 <laughs> 와, 사람은 정말 대단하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데, 엠씨가 이 다섯 명의 플레이어들한테 알려주려면 방법은 하나하나 알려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엠씨가 얘한테 야, 쥐 세 마리다. 그 다음에 또 얘한테 알려주자마자 바로 또 얘한테 야, 첫 번째 플레이어 쥐 세 마리야. 두 번째 플레이어 쥐 세 마리야. 이렇게 다 알려줘야 돼요. 하나하나 알려줘야만 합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아, 자기 안에 이제 야, 쥐가 세 마리가 있구나. 색깔을 바꿔줄까요? 아, 쥐가 세 마리가 있구나. 우리가 잡아야 되는 쥐는 총 세 마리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자기 안에 이렇게 세팅을 해놓는다는, 자기 안에 이렇게 세팅을 해놓는다는 거예요. 세 마리라고. 그리고 바로 또 엠씨가 쥐의 마리수를 알려주자마자 바로 지금은 몇 번째가 할 차례야 라고 알려줘요. 그래야 얘도 하고 얘도 하고 얘도 하고 얘도 하고 얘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누구 영 번째가 할 차례야, 첫 번째가 할 차례야, 두 번째가 할 차례 이렇게 순서를 알려줘요. 네 번째까지 간 다음에는 다시 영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가겠죠. 네, 그래야지 이렇게 얘 한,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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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한 다음에 다시 영 번째가 하게 될 테니까. 네, 이렇게 이거를 엠씨가 정해서 계속해서 지금은 몇 번째가 할 차례다라고 알려줍니다. 예, 지금은 영 번째가 할 차례라고 맨 처음에 얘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얘는 몇 번째가 할 차례야 라고 알려주면 차례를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영 번째가 할 차례라고 하면 이 영 번째에 있는 애는 어? 내가 할 차례네 라는 걸 아는 거죠. 그러면 이때 영 번째에 있는 애가 영 번 플레이어가 잡았다를 할지 놓쳤다를 할지 결정을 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결정을 해요? 여기 엠씨도 마찬가지예요. 한 마리부터 아홉 마리까지를 결정을 하, 쥐의 마리수를 한 마리부터 아홉 마리까지 저, 결정을 하는데 난수를 사용합니다. 랜덤이라고 하죠. 임의의 수.
일에서 구까지 컴퓨터가 정한 이 임의의 수를 받아와서 엠씨가 여기 있는 이 플레이어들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기 차례가 되면 플레이어도 자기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자기 일을 할 때 역시 영부터 일까지의 난수를 생성을 한 다음에 영이면 잡았다를 해주고 일이면 놓쳤다를 하는 겁니다. 난수, 랜덤, 임의의 숫자를 컴퓨터한테 받아와 가지고 영이면 잡았다, 일이면 놓쳤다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지금 인간이 하는 거랑 지금 비슷하게 가고 있죠. 내 순서가 됐을 때 나는 잡았다 혹은 놓쳤다를 선택한 다음에 이 결정을 알려줘야 되죠. 어떻게 알려주냐? 게임을 보고 있는 사람한테는 어떤 동작으로 보여줘요. 지금 우리 계속 보면 얘가 잡았다 라고 하면 이렇게 팔을 앞으로 내밀고, 그 다음에 놓쳤다 라고 하면 팔을 이렇게 크로스로 놓고, 만세를 하면 얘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만세라고 이렇게 팔을 들어 올리죠. 이런 동작을 보여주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 하는데, 사실 이거는 외적인 거고 정말 중요한 건 이 엠씨한테 다시 내가 잡았다를 선택했어 혹은 놓쳤어, 놓쳤다를 선택했어 라는 걸 엠씨한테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이 값을 여기 엠씨한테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러면 엠씨는 또 이 플레이어들도 알아야 되잖아요. 지금 옆에 있는 애가 잡았다를 했는지 놓쳤다를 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엠씨는 또다시 얘들한테 야, 너네 플레이어 중에 한 명이 지금 잡았대. 또 얘한테도, 첫 번째 플레이어한테도 잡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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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대 라고 다 알려줍니다. 이런 흐름으로 가요. 그러면 영 번째도 그렇고 첫 번째도 전부 다, 나머지 플레이어도 전부 다 아, 잡았대라네, 잡았대. 누군지 모르지만 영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이렇게 말했지만 얘의 처리 방식은 엠씨가 알려주는 걸 듣고 잡았다, 잡았대 라는 걸 듣고 누군지 모르지만 지가 했지만 <laughs> 누군지 모르지만 어, 잡았대네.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쥐의 수에서 세 마리에서 한 마리를 빼서 남은 쥐의 수는 두 마리. 다 똑같이 얘도 역시 잡았대 라고 듣는 순간 세 마리에서 한 마리를 빼서 두 마리를 이렇게 갖게 되는 거죠. 전부 다 두 마리를 갖게 되겠죠. 이렇게 엠씨도 역시 자기가 진행을 해야 되니까 세 마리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 첫 번째 플레이어가 잡았대 라고 알려준다고 했죠. 그 순간 자기도 하나를 빼서 쥐는 두 마리야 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씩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야, 쥐 잡, 쥐 잡았대, 쥐 잡았대, 쥐 잡았대, 쥐 잡았대, 쥐 잡았대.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첫 번째 플레이어가 이제 할 차례가 됐죠. 그러면 첫 번째 플레이어가 놓쳤다라고 지금 한 것처럼 이렇게 또 똑같이 첫 번째 플레이어가, 아, 빼먹은 게 있군요. 얘는 알려준 다음에 잡았대라고 알려준 다음에 조금 있다가 그 다음 사람은 영 번째 했으니까 이제 첫 번째 할 차례잖아요. 첫 번째가 할 차례야 라고 또 알려줍니다. 그러면 얘, 얘도 받고 얘도 받고 얘도 받고 얘도 받고 얘도 받는데 영 번째는 나는 영 번째니까 이번에 할 일이 없네. 가만히 있는 거고, 첫 번째야 라고 알려줬으니까 얘는 자기가 첫 번째 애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이제 일 번 플레이어가 똑같이 난수를 생성을 해서 잡았다를 할지 놓쳤다, 놓쳤다를 할지 결정한 다음에 그 결정한 값을 또 엠씨한테 알려줍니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놓쳤다를 해볼게요. 놓쳤다를 하면 엠씨가 또 자기가 판단하길래, 판단하기에 음, 이번엔 놓쳤다네. 그냥 두 마리 계속 유지네 라고 하, 생각을 하고, 야, 이번에는 놓쳤, 놓쳤대 라고 또 전체를 다 알려줍니다. 이렇게 다섯 명의 플레이어들한테 이번엔 놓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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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대 라고 전부 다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얘는 딱 받자마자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놓쳤다네. 두 마리 계속 유지. 얘도 역시 첫 번째 플레이어도 자기가 놓쳤다고 했지만 역시 누가 놓쳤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놓쳤다네. 그냥 두 마리 계속 유지. 나머지 다 똑같은 동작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가 이제 뭐 두 번째 플레이어, 세 번째 플레이어, 네 번째 플레이어, 다시 영 번째 플레이어 이 순서를 엠씨가 계속해서 알려주고 그에 맞게 얘는 자기 순서가 오면 잡았다를 할지 놓쳤다를 할지 결정한 다음에 다시 엠씨한테 알려주고, 그럼 엠씨는 다시 모든 플레이어들한테 알려주고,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국에 쥐의 마리수가 영이 되면 그러면 바로 얘네들이 누군가 잡았대 라고 했는데 그때 마리수가 쥐의 마리수가 한 마리였고, 그래서 잡았대 라고 하는 순간 한 마리 빼기 한 마리는 영이 되니까 이 영이 되는 순간 얘네들은 만세를 부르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영 마리가 되면, 쥐가 영 마리가 되면 이 엠씨도 알고 있게 되잖아요. 얘가 제일 먼저 이 잡았단지 놓쳤단지를 보고를 받으니까 영 마리가 된 거 얘가 제일 먼저 안다고요. 그럼 이제 다시 얘네들이 만세를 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만세라고 나면 다시 이제 또 어, 다음은 누구 차례야? 다음은 이제 몇 번째 플레이어가 할 차례야 라고 이제 알려주는 거죠. 만약에 세 번째 플레이어가 어, 잡았다를 해서 이제 애들이 다 만세를 불렀다. 그러면 그 다음인 네 번째 플레이어가 할 차례라고 전체한테 알려줘야 되겠죠. 그럼 이게 계속해서 반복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복잡하지만 실제로 해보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설명을 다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흘러가는 흐름을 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가지고 아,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대장정이 될 것 같긴 한데요. 한번 끝까지 한번 완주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